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십일월 최저가입니다. 아우디 십일월 최저가. 아우디가 뭐 올해 뭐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났었다가 최근에 다시 볼보에 이어서 사 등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이게 할인이죠. 예, 할인이 진짜 예민하고 수입차는, 그리고 이 시장이 뭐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고객들이 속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벤츠 같은 경우 잘 보세요. 벤츠 차량이 화재가 난 겁니다. 근데 벤츠 전기차가 제일 잘 나가고 벤츠가 지금 계속해서 화재 사건 이후로 일 등을 하고 있어요. 뭐 벤츠 다들 욕을 많이 하잖아. 근데 사잖아. 왜? 할인을 하니까. 적정선에 할인 가격이 오면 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벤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아니 계속해서 매달 일 등을 하고 있고 지난달에도 일 등을 했는데 이 클래스가 하, 이 이백을 그냥 폭풍 할인하니까 이게 그냥 오 시리즈하고 가격이 비슷해지면 산단 말이야. 벤츠가. 가격이 똑같으면 벤츠를 사지. 나도 인정해. 근데 어, 평상시에는 천만 원 더 비쌌단 말이야. 근데 비슷해지면 산다니까. 이 이백만 팔려요? 이 삼백도 팔려. 약간 이제 오 시리즈 할인 주춤하기도 했고 디젤도 팔려. 이 시리즈는 <laughs> 이천오백 대가 팔려. 이 클래스가 이렇게 팔린다니까요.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계속 이 등은 유지하고 있지만 음, 어, 전체 총 누적 대수로 벤츠하고 간격이 많이 좁혀졌고, 신기한 건 지금 렉서스, 뭐 테슬라, 볼보까지는 음, 계속 올해 뭐 이 삼 위 안에, 삼, 사 위 안에 계속 들어갔었는데 아우디가 올라오잖아. 이게 왜 올라올까? 아우디가 십 위권 밖까지 밀렸었는데 올라옵니다. 최근에 폭풍 할인, 뭐 큐포 할인, 뭐 큐파이브 할인, 에이식스 지금 이십사 년식은 끝났지만 폭풍 할인, 할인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거죠. 할인으로 밀어붙이는 거야. 도요타는 원래 요 정도 됐고, 폭스바겐도 아이디포 이후로 할인, 할인, 할인. 포르쉐도 <laughs> 예, 항상 약진을 하고, 미니바 뭐 이렇게 한가 하니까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된다니까요. 할인에 정말 예민해졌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인을 세게 팔았던 어, 전적이 있으면 고객들의 눈높이는 이제 거기에 맞춰진단 말이에요. 이제 요즘은 인터넷으로 다 오픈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할인이 제일 좋아요. 그래도 안 믿어. 본인 고객들이 다 알고 있거든. 얼마 할인을 했었는지. 자, 그래서 아우디 최저가 십일월 최저가 가겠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이제 어, 아우디 같은 경우는 당연히 financial 조건 기준이고 아우디 할부, 그리고 아우디는 어, 에이식스만 이십오 년식이 들어왔고 나머지 차종들은 다 이십삼 년식 아니면 이십사 년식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삼, 이사 연식 따지면 안 돼. 아우디는 사면 되는 거예요. 가격이 <laughs> 안에 들어오면 연식 따지면 못 사요. 어차피 이십오 년식은 에이식스밖에 없어요. 자, 에이쓰리 같은 경우 이것도 프리미엄하고 컴포트하고 블루 컬러인가 한 대씩 있나? 아니 뭐 어쨌든 한 대씩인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다 완판이고 이것도 지금 바로 계약을 하셔야 돼. 지금 사천이백칠십만 원, 칠백육십팔만 원, 아니 삼천오백. 이거 아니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이거든. 이거 괜찮죠. 예, 이거 괜찮지. 미니 살 바에 이거 사죠. 훨씬 낫지. 브랜드도 훨씬 더 프리미엄, 이거 훨씬 나. 예, 미니보다 훨씬 나요. 예, 에이쓰리 사시면 돼. 작은 차 보시는 분들. 일 시리즈는 너무 좀 솔직히 오래됐고, 어, 벤츠 A 클래스는 너무 비싸고, 자, 에이포도 뭐 가솔린은 거의 다 완판이 된 것 같고 지금 삼오 티디아이, 예, 아우, 에이포 디젤로 사도 돼. 좋아 좋아. 삼오 티디아이 육천인데 차량가가 좀 비쌌지. 음, 천삼백구십칠만 원 할인, 이십, <laughs> 이십 퍼센트 넘게 할인일걸? 이십 퍼센트 넘어가네 딱 봐도. <gasps> 사천육백칠십만 원. 이러면 살만해요. 그러니까 아우디 판매 대수가 올라오는 요 정도면 사천만 원 중반에 어, 요 아테온 가격이구나. 아테온 단종됐으니까 아테온보다는 조금 작지만 후, 디젤 이거 연비 이십 나와. <laughs> 진짜 티디아이는 무섭게 나와. 그리고 에이파이브 지금 이거는 쿠페입니다. 쿠페 에이파이브 쿠페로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육천팔백. 이건 비싸. 근데 천오백 할인하니까 오천이백. 이건 살만해. 거의 뭐 그냥 사 시리즈 대비해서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대비해서 천만 원 싸지 않아? 예. 벤츠에 비하면 이거 한 씨엘이 비해서 이천만 원 싸잖아. 이천만 원이 뭐 거의 삼천만 원 가까이 쌀걸? 살만하지. 이십삼 년식이면 어떠고 이십사 년식이면 어때요? 예. 새 차는 새 차니까 신차니까. 에이식스가 이십사 년식은 뭐 조건이 올라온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십사 년식 재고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식으로 보셔야 되고 칠천삼백칠십만 원 기본형 기준으로 팔백팔십만 원 할인입니다. 이런 건 사면 안 되지. 왜? 아니 엊그제까지도 이십사 년식 막 이십 퍼센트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할인했는데 지금 이걸 왜 사? 이거 사면, 이거 사면 지금 사면, 예. <laughs> 지금 사면 눈탱이 물리는 거예요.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에이식스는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음. 이십사 년식 끝났으니까 연식 변경됐을 때가 제일 비싸. 예, 바로 나올 때가. 자, 그리고 에이팔은 이거 저 달러 모양은 예, 일억입니다. 일억. 무서워서 예, 저렇게 표시를 했어요. 일억 육천인데 할인도 무섭다. 사천. 무슨 차를 사천만 원에. 이거 예전에 그 S클래스가 잘하던 거잖아. S클래스 사면 A클래스 한 대 드릴게요. 예. 지금 에이팔 사면 음, 에이포를 한 대 드리네. 에이포 한 대 드릴게요. 요거 에이포 한 대 드립니다. 그래도 일억은 넘는구나. 근데 에이팔 요거 오 티에프에스아이 long body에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 당연히 꽈뚜로 프리미엄이고. <gasps> 와, 씨. 근데 뭐 칠 시리즈나 S클래스에 비해서는 싸긴 싸네요. 예. 근데 이 급에서 에이팔 팔기 정말 힘들어요. 그래도 가격적으로는 뭐, 어, 칠 시리즈에 비해서 오천 정도 싸지 않나? 와, 사천만 원 할인해요. 에이팔도. 지금 사시는 건 가성비는 있다. 큰 차 필요하신 분들은 칠 시리즈 S클래스가 너무 비싸니까. 아, 큐포 요거 지금 난리가 나고 있죠. 아이디포 이후에 폭스바겐 아우디 전기차가 예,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 천오백 할인인데 사천구백 되잖아. 그러면 한 삼백만 원 정도 지원금 나오면 사천 중반에 사시는 건데 아이디포랑 똑같은 차인데 그래도 프리미엄이니까 아이디포가 삼천구백까지 떨어졌었죠. 그러면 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에 더 비싸지만 그래도 아우디 큐포니까 아우디 큐포. 아이디포는 예, 옵션이 너무 딸리니까 요거 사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국산 전기차도 비싸니까 큐포, 큐포, 큐포 요것도 막 이십삼 년식, 이십사 년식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은 이십사 년식 기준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laughs> 사야 돼. 지금 엑스쓰리 지금 예, 거의 완판 돼가지고 신형 나온다고 하니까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건 무조건 사도 돼. 큐파이브 내가 천만 원만 넘어가도 사라고 했던 시절이 있는데 천구백만 원까지 가네요. 예.
오천팔백. 하, 이거는 예, 솔직히 가운데 예, 디스플레이는 마음에 안 들지만 예, 제 리뷰도 있겠지만 시승 리뷰. 허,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사야 돼. 재고 없어요. 곧 없어요. 떨어집니다. 이거 분명히 완판. 예, 백 퍼센트 완판 됩니다. 큐 파이브는 꽈뚜로 프리미엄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엑스쓰리보다 이거 추천. 지금은 이거 추천. 무조건 추천. 오천팔백. 오천팔백 엑스원 가격에 사는 거야. 제발 사. 필요한 분들만 예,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큐 팔도 보니까 일억 이천에서 이천만 원 정도 할인을 합니다. 지금 비엠더블유 할인이 묶여있기 때문에 요거 큐 팔 큰 차, 큰 에스유브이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랜드로버보다 싸다. 이거 사야겠다. 예, 요것도 큐 팔도 괜찮아요. 큐 세븐은 재고가 없나 봐요. 그래서 큐 파이브 무조건 사야 돼. 큐 파이브는 예, 무조건 사. 필요하신 분들은 타이밍 무조건 사야 되고, 음, 큐 포도 많이 팔린대요. 예, 많이 팔린대요. 전기차지만 많이 팔리고 있대요. 그리고 또 하나 추천은 예, 에이 식스 사면 안 돼. 에이 식스 사면 안 되고, 어, 에이 포 좋고 그 다음이 에이 쓰리 정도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아, 무조건 이거다. 이거 이거는 너무 매력있다. 이 가격 매력 있습니다. 자, 어, 저희 채널은 음, 멤버십제로 운영되고 있지만 음, 멤버십 가입을 하시고 오픈 전용 톡으로 카톡을 주시면 어, 바로바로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고 가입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예, 댓글창에 예, 오픈 채팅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문의 주셔도 최대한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십일월 최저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